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달래 된장찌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파는 한 반 개 정도 되는데요. 예, 남은 거 그냥 깍둑 썰기. 이 정도면 될 것 같고, 호박도 저번에 이상하게 써가지고, 어? 너무 두껍게 들쭉날쭉이네. 예, 이 정도만 예쁘게 포개서 이러면 재료는 끝났어요. 이게 되게 작은 뚝배기거든요. 그래서 물은 한 250ml 정도밖에 안 넣었어요. 거기에다가 이제 된장 크게 한 숟가락 넣고, 고추장도 한 반 스푼 정도 넣을게요. 멸치는 한 세네 개 정도 넣어놨거든요. 그래서 먼저 고추장하고 된장을 먼저 풀어줘야 돼요. 여기 냉이는 많이 끓여놔서 시들고 그런 맛이 없어요. 그래서 한 끼 먹을 정도 양만 하는 게 좋아요. 네, 이제 다 풀어줬고요, 된장이. 그럼 이제 다 넣을게요. 표고버섯도 제가 이제 불려놓은 거 좀 칼칼해야 되니까, 베트남 고추도 몇 개 넣어야죠. 한 세네 개 해주고, 다진 마늘. 그리고 냉동실에 항상 이제 있는 이제 손질해놨던 대파. 고춧가루는 한 반 정도만 넣을게요. 반 스푼. 이러면 요리가 다 끝났어요. 확 끓고 나서 끝에 냉이만 넣으면 돼요. 오, 다 끓었거든요.
와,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오늘의 주인공 냉이. 냉이를 조금 먹기 편하게 듬성듬성 한번 잘라서 넣을게요. 안 잘라도 돼요. 이게 뭐 크진 않아서. 근데 좀 먹기 편하라고 냉이 좀 듬뿍 넣어주는 게 좋아요. 겨울에는 이게 되게 귀한 거거든요. 겨울. 이렇게 넣고 한번 강하게 한 1분 정도만 끓여줄게요. 예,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. 한 냉이 넣고 한 1분 정도만 끓였거든요. 일단 국물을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잠깐 넣었는데 그냥 국물에 냉이 맛이 벌써 다 배가지고 겨울에 이렇게 그 뿌리를 먹으면 좋다고 하거든요. 그죠? 입맛 없을 때 딱 입맛이 돌아오네요. 일단 먹고 오겠습니다.